큰아버지. 아, 그 큰엄마 팔아가지고 얻은 재물 그건 뭘 나 조금 더 주지. 그리고 아, 그 인격 좀 봐. 어떻게 생존할 때 마누라를 팔아먹냐? 어? 그게 큰아버지 맞아. 아, 뭐 이런 소리 안 했겠어요? 자기 마누라한테? 자기 집안에서? 그러면 안에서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잖아요. 누구, 누구에게 들어가요? 종들에게 들어가는 거지. 그럼 종들이 만약에 롯이 이런 얘기를 했어. 아, 아브라함 훌륭해. 아, 우리 큰아버지 정말 훌륭해. 그러면 아브라, 그 롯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종에게 어떻게 합니까? 깍듯하게 하지. 대장님 와이프 사모님은, 그러니까 그 사단장님 사모님은, 연대장님 사모님이, 연대장 사모님이 나이가 더 많고 학력도 더 높아. 그렇지만 사단장님 사모님이시잖아. 그러면 그 앞에서는 어떻게 해요? 언제나 자기 연대장 사모가 훨씬 더 학력도 높고 명문대 나왔고 집안이 빵빵하다 할지라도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 거야. 충성. 그런데 이 연대장이 입이 좀 가벼워. 아, 사단장 저, 저 학력, 이, 어유, 저 갑종 출신이래. 아, 진짜. 아, 뭐 이러면은 어떻게 돼요? 연대장이 사단장 마누라한테 충성, 충성하지만 뉘앙스가 이상한 거지. 아유, 충성 이러는 거지. <laughs> 감이 오시죠? 그런 상황이야, 지금. 그럼 또 아브라함의 그 가축의 목자들은 어떻게 해요? 감히 우리 주인의 은혜로 먹고 사는 너희들이 이래? 어? 우습게 여겨? 이러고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이게 집안 싸움이 벌어진 거야. 집안 싸움. 이거는 종들의 싸움이 아니고 집안 싸움이 벌어진 거야. 그게 핵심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가 돼. 첫 번째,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상 숭배야. 여호와 엘로힘을 숭배하지 않았다는 거야. 두 번째는 근친혼의 이 법칙을 깨야 돼. 근친혼의 관계를 깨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이 근친혼을 깨신 분이 누구셔요? 예수님이시잖아. 예수님은 아예, 아예 남자랑 관계하지 않고 그냥 애를 낳아버렸어. 확실하게 근친혼 깼죠. 그래서 예수가 동정녀 탄생을 하셔야만 됐던 거예요. 아브라함 계열의 끝자락 후손이잖아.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 계열의 마지막 후손이잖아요. 육, 육신으로 보면, 혈통으로 보면. 어떻게 깼어요? 예수가 동정녀 탄생으로 태어나 버린 거야. 그리고 예수는 결혼을 안 해버렸어. 확실하게 깼죠. 놀라운 법칙이잖아요. 아, 이 성경